안녕하세요, 시호입니다. 제가 저번에 베잘먹 기초템들을 알려드렸잖아요. 어떻게 하면 잘 바르는지 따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오늘은 바로 베잘먹 기초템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되게 별건 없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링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오랜만에 촬영을 준비를 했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생얼로 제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사실 저는 기초를 바를 때 별건 없는데 짜잔! 스킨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히알루론산 토너를 이 토너 정도 해주는데 이거를 그냥 바르는 게 아니고 이 지금 세수한 피부에다가 이렇게 냅다. 저는 따로 화장솜을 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화장솜보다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서 발라서 흡수를 시켜주는 걸 좋아해요. 여기가 진짜 저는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를 하고 나면 나중에 여기만 엄청 떠요. 그래서 여기를 진짜 잘 발라줘야 돼요. 예전에 제가 햄버거를 먹다가 여기가 찢어진 적이 있거든요. 악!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악! 이렇게 찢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 정도로 여기가 건조해서 여기를 진짜 집중 공략해서 발라줍니다. 예전에 저희 샵 친구들이 같이 그 출장 가가지고 출장지에서 같이 잔 적이 있는데 제가 기초 바르는 걸 보고 기초 바르는 게 끝나질 않는다면서 저는 기초를 좀 굉장히 오래 바르는 편입니다. 베이스 할 때 남의 얼굴에도 되게 오래 바르고 제 얼굴에도 진짜 오래 발라요. 흡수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초부터 저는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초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토너를 많이 발라도 흡수가 다 돼요. 두 번 발라줬고요. 세 번째 토너는 이거는 아까 토너보다 조금 더 점도가 있는 토너거든요. 좀 더 촉촉하고 쫀득쫀득한 느낌이 드는 토너예요. 그래서 조금 더 수분 에센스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콧물 제형이라서 그래도 묽죠? 저는 눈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꼭꼭 발라주는 편입니다. 이 뒤에 밥통 같은 거 보이시나요? 제가 수분에 엄청 진심인 편이라고 했잖아요. 저 밥통 같은 게 가습기인데 제 침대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잘 때 가습기를 꼭 틀고 자요. 그래서 가습기를 틀고 자면서 제 피부나 목에 제가 엄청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편인데 가습기를 틀고 잔 날과 안 틀고 잔 날에 피부 컨디션이 엄청 달라서 꼭 틀고 자요. 특히 겨울에. 여러분들도 혹시 너무 건조하신 분들이라면 가습기를 사보세요. 특히 가열식 가습기가 진짜 진짜 좋아요. 추천! 그렇게 하고 나서 저는 사정없이 이거 사서 발라보신 분 혹시 계실까요? 이거 발라보시면 조금 쫀득쫀득하면서 찐덕찐덕한 느낌도 살짝 나거든요? 그러면 조금 피부가 어 이거 좀 베이스가 밀리는 거 아니야? 아니면 비, 베이스가 좀 찐덕찐덕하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뒤에 앰플을 바르잖아요. 마몽드 로즈 하이드라 글로리 앰플을 바르면 이런 느낌이 바로 없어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쩌덕쩌덕한 느낌이 나면 베이스가 밀리거나 약간 찐덕찐덕하게 될 때가 있는데 이 위에 이걸 바르면 그런 느낌이 바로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순서를 글로리 앰플부터 안 바르는 이유거든요. 만약에 너무 피부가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거나 너무 리치하다 싶으면은 닥터 방기원을 빼고 글로리 앰플 단계를 바로 쓰셔도 돼요. 보시면 아까보다 덜 찐득찐득한 느낌이죠? 그래서 저는 글로리 앰플을 마지막에 바르는데 저는 조금 제가 이렇게 찐득찐득한 걸 바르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기초를 발랐을 때 조금 더 끈적끈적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제가 이거 추천드렸는데 이거 기억나시나요? 뿌려주시면은 엄청 매끌매끌하게 기초가 마무리되면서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뭔가 이것도 나는 리치하고 이것도 리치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미스트로 마무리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미스트도 조금 오일리해요. 크림 미스트라서 그런지. 그래서 이 미스트가 쓰고 나면은 되게 광이 나게 베이스가 되기도 하는데 아토피이신 분들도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보습감도 되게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괜찮아서 이거 미스트 단계로 마무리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발라주신 다음에 저는 센틸리안 이십사 더 마데카 크림 발라줄게요. 근데 저는 크림은 진짜 조금 발라요. 에센스 단계는 진짜 진짜 완전 왕 많이 발랐잖아요. 그래서 크림도 되게 많이 바를 거라는 오해가 있으신데 지금은 베이스하기 전에 베잘먹 기초잖아요. 그래서 잘 때는 진짜 기초 마무리 단계에서 크림도 왕 이렇게 많이 바르는데 베이스하기 전에는 기초는 찌끔만 발라요. 찌끔만. 이 나머지 아이들이 날아가지 말라고 그냥 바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코팅시켜준다 생각하고 끈적끈적하지 않고 매끌매끌한 크림이라서 마무리 단계에 발랐을 때 베이스가 되게 잘 먹고 기초가 밀리지 않고 이렇게 더덕더덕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크림이 아니라서 되게 매끄럽게 피부 표현이 완성되거든요. 안에 있는 아이들을 다 같이 좀 안정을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초를 바르고 선크림을 바르는데 제가 원래 선크림을 잘 안 발랐었거든요. 왜냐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좁쌀이 엄청 많이 났고 화농성 여드름도 그러면서 엄청 많이 났고 제가 피부과를 진짜 오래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잘 때, 메이크업 할 때, 클렌징 이거에 진짜 엄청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밖에 나가서 잠을 잘 안 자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 쓰는 제품이 또 있어야 되고 클렌징하는 것도 제가 클렌징을 하는 제품이 있어야 되고 제가 이렇게 트러블이 와라라락 나면서 그 물도 필터 정수기로 다 바꿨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엄청 열심히 하니까 일 년 정도 엄청 열심히 하고 막 피부과도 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엄청 부단히 노력을 하니까 피부가 좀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흉터 같은 것도 그때 다 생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제가 압출을 막 하고 이러니까 이런 게 좀 잘 안 돌아와서 아직도 레이저 시술을 받고 있는데, 이런 흉터 제거 레이저 시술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선크림을 계속 쓰니까 선크림을 뭘 바를 때마다 계속 좁쌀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크림을 잘 안 썼었는데 어, 요즘에 선크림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뭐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유기자차 선크림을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일단은 베이스를 했을 때 유기자차 선크림이 백탁 현상도 없기도 하고 발림성이 굉장히 우수하고 또 굉장히 촉촉한 제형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선크림을 저는 선호를 하는 편인데, 그중에서도 제가 요즘에 잘 쓰는 선크림이 있어요. 이거 엑소메라 선크림인데 그 여담으로 그냥 하늘님이랑 같이 뭐 얘기를 하다가 요즘에 제가 마음에 드는 선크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잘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이 뭐가 있을까 하는데, 저는 좀 이게 촉촉함에 미쳐버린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촉촉한 선크림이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촉촉해야 나중에 무너질 때도 광이 예쁘게 돌면서 그냥 뜨는 느낌 없이 촉촉하게 속광이 올라오면서 예쁘게 무너진다. 선크림을 발랐을 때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면은 이렇게 기초를 열심히 바른 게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선크림도 촉촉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발림성이 좋고 메이크업을 오래오래 잡아둘 수 있는 지속력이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선크림을 같이 만들게 되었는데, 왜냐면 좀 서로 저희가 좋아하는 타입의 선크림이 없어서 뭐 얘기를 하다가 같이 이런 느낌이 좋겠어요. 이런 타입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질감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같이 만, 만들게 되었는데, 그랬을 때 아주 좋은 선크림인 것 같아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나중에 메이크업이 굉장히 예쁘게 무너지고 선크림 썼을 때 나중에 되게 건조해지는 경우 많지 않으세요? 저는 근데 이 선크림 쓰고는 그런 경우가 없어서 굉장히 잘 쓰고 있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굉장히 베잘먹 베이스로 잘 쓰고 있다. 굉장히 저자극으로 나와가지고 여드름도 안 나고 순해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게 기초를 많이 바른 것 같잖아요. 저는 이 상태로 해야 굉장히 기초가 잘 먹긴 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은 너무 기초 단계가 많은 것 같으면 조금씩 줄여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얼마나 어떻게 광이 올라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떤가요? 베이스도 하고 눈썹도 그리고 입술도 바르고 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이렇게 좀 환절기나 겨울에 피부가 엄청 짝짝 갈라지면서 뜨고, 특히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입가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가 진짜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 같은 피부 타입이시라면은 피부 기초를 한번 따라해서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보다 조금 더 지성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유분이 있으시거나 이제 조금 날씨가 더워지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하시기에는 조금 나는 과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요 단계랑 요 단계를 덜어내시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은 요 단계를 덜어내셔도 되고, 아니면 크림 단계를 덜어내시고, 이제는 저희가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자외선이 너무 세지니까 저는 크림 대신에 그냥 선크림으로 마무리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크림 단계가 너무 여러 개라서 힘드신 분들은 크림 단계를 제외하고 선크림 하나만으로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조금 좀 더 화장을 할 때, 베이스를 할 때 기초 단계를 좀 더 탄탄히 해서 베이스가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도 베잘먹 기초 이렇게 완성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보시면 이렇게 광이 나면서 이렇게 요철감이 없는 베이스 완성해보시도록 하세요.
안녕!